정전협정 68주년인 오늘 남북통신선 복원을 환영합니다. 정전협정 체결 당시 3개월 이내 별도의 평화협상 개최를 약속했었습니다. 그러나 68년의 시간에도 평화협정 체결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통한의 세월입니다. 불안정한 정전 상태에서 많은 국지적 충돌이 발생했고 군사적 긴장도 지속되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큰 희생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저도 경기도지사로서 전단 살포 문제 등으로 접경지역 주민들의 안전이 위협받는 현실을 경험하면서 조속한 한반도 평화체제의 구축 필요성을 절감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은 2018년 남북 정상, 북미 정상이 합의한 사안입니다. 그러나 핵협상 교착 국면이 지속되고 남북 간 대화와 교류도 중단되면서 진전이 없습니다. 2018년 9월 체결한 군사 분야 합의가 긴장 완화에 기여하고 있지만 대화 단절 상태 지속은 언제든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푸는 최선의 방법은 역시 대화와 소통입니다. 마침 오늘 남북 간 통신 연락선이 복원되었다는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남북양 정상이 친서 교환을 통해 이뤄낸 소중한 결실입니다. 적극 환영합니다. 통신 연락선 복원이 남북 간 대화 재개와 신뢰 회복으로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남북, 북미 간에는 우선 적대감 해소와 신뢰 조성을 위해 긴장 조성 행위를 서로 자제해야 합니다. 아울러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능동적인 정책 추진이 필요합니다. 남북관계가 북핵 문제와 연동되어 있지만 북핵 문제의 진전을 위해서라도 남북관계 발전을 도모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갈 길은 분명합니다. 남북관계 발전이 북핵 문제 해결을 촉진하고 북핵 문제 진전이 남북관계 발전을 가속화하는 선순환 모델입니다. 조속히 남북, 북미 간 대화가 재개되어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본격적으로 논의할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독일 통일의 초석을 놓은 빌리 브란트는 평화가 전부는 아니지만 평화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한반도 평화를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스북 글. 공정의 출발은 힘의 균형, 국민만 믿고 돌파하겠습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갑질 뉴스에 국민께서 매번 불매운동을 하실 수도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오매불망 공정위 결정만 기다리는 수많은 소상공인의 삶은 초토화 직전입니다. 필요한 개혁일수록 기득권 저항이 거셉니다. 최근 발표한 정책 중 하나인 가맹점, 소상공인 등 을들의 단체 결성 및 협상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별 을이 모여 공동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는 것이 어떻게 반기업적 정책이 될 수 있는지 의문입니다. 모든 노사문제에 정부가 개입할 수 없습니다.
정부 노사정위원회가 만능 키가 아닙니다. 힘의 균형이 있어야 노사, 갑을 간의 상생의 대화도 시작될 수 있습니다. 노사관계에서 언제나 사측이 부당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맹점주들의 담합이 벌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일견 타당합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일방적인 갑 우위 구조에서는 밀리면 당한다는 식의 무한 대치만 반복됩니다. 사측은 대외 경쟁력을 이유로 질색하고 노동자 측은 기울어진 노사관계를 이야기하며 맞서는 끝없는 갈등의 쳇바퀴를 멈춰야 합니다. 이미 국회에서 관련 법안이 논의된 바 있습니다. 결국 핵심은 이를 미루지 않는 결단, 기득권 저항을 직면하는 용기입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국민만 믿고 두려움 없이 돌파하겠습니다. 당의 일원으로서 이번 하반기 정기국회에서만큼은 반드시 통과되도록 할 것입니다. 다음은 기본소득 뉴스입니다. 기본소득을 지급하면 노동 유인을 떨어뜨려 결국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우려가 지나치다는 것을 방증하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경기연구원은 조사기관 RML 컨설팅에 의뢰해 지난 3월 26일부터 4월 19일까지 전국 성인 1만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50만 원 이하 기본소득 지급 시 일을 계속하겠다는 응답은 평균 80%가 넘는 반면 노동시간을 줄이겠다는 응답은 평균 10%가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다. 경기연구원은 이번 여론조사 결과를 사람들은 기본소득을 이렇게 기대한다 2021 기본소득 일반인식 조사 결과에 담아 27일 발표했다. 세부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월 50만 원 이하의 기본소득 지급 시 일자리 변화에 대해 월 50만 원 이하의 기본소득은 경제활동을 줄이는 이유가 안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전체 응답자 중에서 금액에 상관없이 일을 계속한다는 응답이 86.3%로 가장 높았고 일을 줄인다는 8.1%, 일을 늘린다는 4.2%, 일을 그만둔다는 1.5%가 응답했다. 금액 구간별로 살펴보면 일을 계속한다는 응답은 월 50만 원 구간까지는 80% 수준을 유지하는 반면 일을 줄인다는 응답은 10% 이내 10만 원 이하 5.4%, 11에서 20만 원 4.7%, 21에서 30만 원 6.2%, 31에서 40만 원 9.5%, 41에서 50만 원 9.0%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51에서 100만 원 구간에서는 일을 계속한다가 78.2%, 일을 줄인다가 14.0%로 101에서 300만 원 구간에서는 일을 계속한다 62.0%, 일을 줄인다 22.7%로 변화를 보였다. 기본소득을 받아 일을 줄이겠다고 응답한 808명의 응답자들은 여가, 자아실현, 사회적 활동 등을 위해 시간을 활용할 계획인 것으로 나타났다. 일을 줄이기를 희망하는 응답자들은 여가, 자아실현, 사회적 활동 순으로 시간을 사용할 것이라고 답했다. 연구원은 이런 조사 결과가 기본소득이 경제정책이면서도 복지정책인 이유라며 경제 활성화뿐 아니라 삶의 만족도도 높일 수 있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응답자들은 기본소득 지급으로 인한 다양한 사회 효과를 기대했는데 내수경제 활성화 기여, 생계 불안정 해소, 노인 빈곤 및 고독사 문제 완화 순으로 기본소득의 긍정적 사회 효과를 예상했다. 이는 국민 상당수가 기본소득을 단순한 복지정책이 아니라 복지형 경제정책으로 이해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과라고 연구원은 설명했다. 경기연구원은 지난 6일 2021 기본소득 일반인식 조사 결과 한 편을 공개하면서 응답자의 80.8%가 월 20만 원 또는 월 50만 원 기본소득 도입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힌 바 있다. 이들 20만 원 또는 50만 원의 기본소득에 찬성하는 그룹의 복지제도 만족도를 살펴본 결과 반대하는 그룹의 만족도보다 모든 영역에 걸쳐 일관되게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분야별로는 건강, 교육, 아동 돌봄 순으로 높았고 주거와 고용은 상대적으로 만족도가 낮았다. 도는 복지제도의 효용을 경험한 사람일수록 기본소득 지지가 높은 것으로 분석했다. 이 밖에도 응답자의 대다수는 많은 부담을 하더라도 복지 확충과 기본소득을 동시에 받아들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다. 월 20만 원 또는 50만 원의 기본소득에 찬성한 응답자는 저소득 취약계층 집중보다는 모든 국민 대상을 저복지, 저부담 보다는 고복지, 고부담을 선호하는 것으로 집계됐다. 유연성 단장은 월 50만 원 수준 이상으로 기본소득 금액이 커질수록 이를 줄이거나 그만둘 수는 있지만 월 101에서 300만 원의 기본소득을 지급하더라도 이를 줄이겠다는 국민은 22.7%에 불과했다면서 이를 줄일 수 있는 경우조차도 여가를 즐기겠다는 의견이 높은 만큼 기본소득 지급으로 경제활동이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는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다음은 배달특급 뉴스입니다. 경기도 공공배달앱 배달특급이 음식 배달을 넘어 소비자 편의를 위해 편의점 물품 배달로 영역을 넓힌다. 배달특급은 27일부터 유명 편의점 운영사 GS25, CU와 손을 잡고 편의점 물품 배달을 시작한다고 밝혔다. 배달특급을 통해 배달을 시작하는 곳은 CU, GS25 가맹점 2천여 곳으로 서비스 개시일은 27일부터 신청 순서에 따라 배달특급에 차례대로 노출될 계획이다. 이번 편의점 운영사와의 협업은 배달특급이 단순한 음식 배달을 넘어 배달 물품 확대라는 서비스 향상 측면과 더불어 또 다른 소상공인인 편의점주와 소비자의 상생에도 나선다는 의미가 있다.
지난해 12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한 배달특급은 현재까지 22개 경기도 지자체에서 서비스 중인 공공배달앱으로 대폭 낮은 중개수수료를 통한 소상공인 혜택과 지역화폐 결합 등을 통한 폭넓은 소비자 혜택 등 두 마리 토끼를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올해부터 배달특급은 소비자 선택권 확대를 위해 프랜차이즈 브랜드와의 협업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으며 이번 편의점 운영사와의 협력으로 더욱 폭넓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배달특급은 이번 협업을 기념해 7월 27일부터 8월 31일까지 배달특급으로 GS25 물품을 1만 원 이상 구매하는 회원에게 3,000원 할인 쿠폰을 제공하는 론칭 프로모션을 진행한다. CU에서도 8월 1일부터 31일까지 한 달간 1만 원 이상 구매하는 회원에게 3,000원 할인 쿠폰을 증정한다. GS25 지난주 공점 A가 맹점주는 코로나19 영향으로 비대면 서비스를 선호하는 고객들이 늘어나고 있고 이번 공공배달앱 입점을 통한 매출 활성화가 기대된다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